저희 와이프가 어, 요리를 연구를 많이 해요. 한국식으로. 그래서 어려움 없이 또 와이프도 좋아하고 한국 음식을 또 잘 먹고 그래서 어, 문화적인 면이나 어, 그런 면에서는 큰 어려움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어느 분들이 이제 국제 결혼하면 언어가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언어는 이제 저는 영어를 조금 하고 큰 어려움 없이 예, 잘 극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국제 결혼하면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뭐 이렇게 말이 안 맞아서 아니면 뭐 잘 뭐 뭐가 안 통해서 뭐 이렇게 이혼하는 사례가 상당히 많은 줄 아는데요. 근데 저희는 그런 부분에서는 전혀 큰 문제가 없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이제 부모님하고 떨어져서 지내다 보니까 저랑 저를 또 더 많이 의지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저도 또, 어, 와이프에게 잘해주려고 최대한 음, 많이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저희 엄마를 또 잘 또 도와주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또 제가 또 와이프한테 더 잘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나름 봉건적인 생각도 있기는 해서 한국의 얌전한 참한 아가씨하고 결혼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있었는데, 아이들 의견을 존중해서 서로 좋다고 하니까 결혼을 승낙해서 살고, 살게 했거든요. 근데 결혼한 이후에 말다툼도 없고 서로가 서로를 존경하고 너무 행복하게 사니까 참 보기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문화적인 차이도 있고 서로 이 언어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었지만 살면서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예쁜 모습이 얼마나 보기 좋은지, 그래서 시어머니지만 시어머니보다도 친정엄마처럼 대해줬고 아이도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얼마나 따르는지 참 예뻤어요. 똑같은 한국 사람끼리 살면서도 말다툼할 때는 서로 말이 안 통한다고 하고 서로 가슴 치며 사는데, 말이 안 통하는 우리 아들하고 둘째 며느리하고는 말이 안 통하는데 너무 잘 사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laughs> 말이 안 통해도 너무 잘 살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아껴주니까 잘 살고.
나 남편 사랑해요. 나 어머니 사랑해요. 남편 나 사랑해요. 어머니 나 사랑해요. 행복해요.